60세 백만장자와 결혼한 28세 청년 과연 의도는 무엇일까? 사랑일까? 아니면 철저한 계산일까? 60세 백만장자와 28세 청년의 결혼이 온라인에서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들의 결혼이 순수한 사랑일지 아니면 다른 속셈이 있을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60세 백만장자 김미숙 씨 인터뷰 장면. 사랑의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제가 60세라는 게 문제인가요? 중요한 건 마음이 통하는 거죠. 저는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합니다. 28세 청년 이준호 인터뷰 장면. 이준호 남성, 젊고 세련된 스타일. 나이 차이를 신경 쓴다면 사랑을 할 수 없겠죠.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진심으로 아낍니다. 세상이 어떻게 보든 상관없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이들의 결혼을 곱게 보지 않습니다. 재산 보고 결혼했다. 돈이 사랑인가? 이건 진짜 사랑일까? 같은 반응이 넘쳐납니다. 과연 사람들의 의심은 정당할까요? 심리학 전문가 인터뷰. 심리학자 박 교수. 나이 차이가 큰 커플이 생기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젊은 쪽에서는 경제적 안정과 사회적 지위를 원할 수도 있고, 나이 많은 쪽에서는 젊음과 활력을 원할 수도 있죠. 하지만 모든 관계를 물질적인 이유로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김미숙 씨의 럭셔리한 저택 내부. 김미숙 씨는 부동산, 사업 등으로 상당한 재산을 보유한 백만장자입니다. 이준호 씨가 김미숙 씨와 결혼하기 전 평범한 직장인이었다는 점이 많은 사람들의 의심을 키웠죠. 이준호 친구. 준호는 예전부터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하긴 했어요. 하지만 그게 꼭 미숙 씨 덕분이라는 건 아니죠. 사랑이 없는 결혼이라면 이렇게까지 오래 갈 수 있을까요? 전문가 분석 장면. 결혼 전문가. 경제적인 요인이 결혼의 한 요소가 될 수 있지만 모든 것이 돈 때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서로의 니즈가 맞아떨어지는가죠. 부부가 함께 여행하는 장면. 이들은 세상의 시선과는 관계없이 함께 여행을 다니고 시간을 보내며 행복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결혼은 계산적이지 않은 걸까요? 결혼 1년 후 장면. 결혼한 지 1년이 지난 지금 이들의 관계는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시청자 질문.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이 차이가 큰 결혼이 진정한 사랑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